안녕하십니까, 지가입니다. 오늘은 사부작사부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발음이 어떻게 되죠? 사부작 사부작입니다. 발음은 사부작 사부작이라고 말하는 거죠. 저는 이게 사투리인 줄 알았습니다. 사투리. 사투리가 아니더라고. 이게 표준어입니다. 사부작 사부작이 어떻게 표준어일까요? <laughs> 참나. 사투리인 줄 알았는데 표준어였네. 사부작사부작. 근데 이제 발음이 이제 싸가 되는 거죠. 이 두 번째. 그리고 이게 붙여서 쓰는 거죠. 이게 한 단어니까. 사부작사부작. 사부작? 영화 사부작이 아니죠. <laughs> 이 뜻은 뭐냐면은 별로 힘들지 않고 가볍게, 계속 가볍게 하는 행동. 그러니까 야, 그거 사부작사부작 해라. 어? 사부작사부작 해라. 이렇게 말하는데 많이 이렇게 많이 얘기합니다. 저는 경상도 사람이 얘기해가지고 이게 사투리인 줄 알았는데, 이야, 이게 표준어였네. 그래서 이제 이 사부작은 아니고 이게 가볍게 계속 해라 이 뜻인데, 여기서 조금만 더 나가볼까요? 사부작 사부작을 쪽 이거와 비슷한 표현이 있습니다. 시부적 시부적이 있습니다. 시부적 시부적. 이때도 요거는 시 발음이 나는 거죠. 시 발음이 시부적 시부적. 이거는 조금 더 이제 이거보다는 약간 큰 의미. 뜻은 똑같은데 약간 큰 의미죠. 큰 의미. 사부작사부작, 시부적 시부적. 큰 의미. 그래서 이제 이거는 사전에 보면은 이거는 계속 가볍게, 계속 가볍게 하는 행동을 말하고, 이건 계속 거법, 발음도 안 나네. 거법, 거볍게, 거볍게 하는 행동이라고 나옵니다. 거볍게라는 말이 있어요. 거볍게. 가볍게는 누구나 다 알죠. 가볍게보다 조금 더 큰 의미입니다. 이것은 거볍게는. 그러니까 사부작 사부작보다 더 큰 의미는 시부적 시부적이고, 가볍게보다 더 큰 의미는 거볍게라는 거. 거볍게라는 단어를 우리는 여기서 배울 수 있었네요. 안녕. 우리 모두 사부작사부작 공부합시다. 너무 열심히 하지 말자고요. 그냥 사부작 사부작. 안녕.